헷갈리는 계약 시 필수 확인사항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월 이용요금, 약정기간, 부가서비스 등을 꼭 확인하고 관련 분쟁을 대비하기 위해 계약서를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. 또 서비스 약정기간도 잘 선택해야 하는데 약정기간이 길수록 할인이 많아지지만 중간에 해지하면 할인된 만큼 되돌려줘야 하기 때문에 기간을 잘 생각하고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 가입 전에 스마트초이스 홈페이지에서 월 납부액 계산하기를 활용하면 월 납부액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단말기 할부금, 약정 할인액 등 통신요금 세부 내역도 확인이 가능하니까 꼭 활용해보세요. 방송통신 서비스 이용 시 필수 확인사항에는 뭐가 있을까요? 먼저 초고속 인터넷의 경우 최저 보장 속도보다 느리면 요금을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. 최저 보장 속도는 인터넷 품질 측정 시스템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 꼭 기억하세요. 특히 아이피티비의 경우에는 무료 체험 기간이 끝나면 자동으로 유료 전환될 수 있으니까 무료 체험 기간을 꼭 확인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. 매월 요금 고지서의 상품명, 이용요금 등이 계약 내용과 일치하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. 또 통신사 홈페이지나 앱을 통해 사용량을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기본 제공량을 초과하지 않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제공량을 항상 초과한다면 요금제를 바꿔보는 것도 고려하는 것이 좋겠죠. 마지막으로 계약 해지 시 놓치지 말아야 할 필수 확인 사항을 알아볼까요? 우선 계약 해지를 결심했다면 사유에 따라 위약금을 면제받거나 할인받을 수 있는데요. 이동전화의 경우 개통 후 십사 일 이내에 통화 품질 불량의 사유로 해지하거나 가입자 사망, 이민을 가는 경우에는 해지 위약금이 발생하지 않습니다. 또 통신사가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와 관련한 중요 사항이 고객에게 실질적으로 불리하게 변경됨을 고지받은 경우에도 이 개월 이내에 위약금 없이 해지가 가능합니다. 초고속 인터넷과 아이피티비의 경우 서비스 제공이 불가능한 지역으로 이사했거나 채널 공급 중단 시 가입자 사망 또는 군입대의 경우 위약금 없이 해지가 가능하고 해외 이민을 가거나 건물주의 반대로 서비스 제공이 불가능할 경우에는 위약금 오십 퍼센트 감면이 가능합니다.
계약을 해지하기로 결정한 이후에도 확인해야 할 사항이 있는데요. 이동전화의 경우 멤버십과 마일리지 포인트가 소멸되기 때문에 포인트를 사용할 예정이라면 해지 전에 미리 사용해야 합니다. 초고속 인터넷 또는 아이피티비 등 유선 상품의 경우 임대했던 장비를 반환하신 후 장비 반환 확인서를 꼭 받아서 보관해야 하며, 다양한 결합 상품에 가입할 때 경품을 받았다면 십이 개월 이후에는 경품에 대한 위약금은 발생하지 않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도.
방송통신 서비스 해지 시 반납해야 할 장비가 있는지 확인하고 반납 시 장비 반납 확인서 꼭 받으세요.